예, 안녕하세요. 빨간조끼입니다. 네, 보면은 네, 네 시에 지금 해성 티피씨는 마감이 됐고요. 네, 최종 경쟁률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공오삼 점 이칠 대 일이랑 십구만 팔천. 네, 균등이 십이만 오천 주니까 절반이죠. 네, 그러면은 지금 네, 많이 오버했죠. <laughs> 네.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받겠네요. 육십 퍼센트 정도. 네, 나머지는 못 받는 거고요. 네. 어, 이삭 엔지니어링은 지금 신한은 장애가 있어가지고 다섯 시까지 연장됐다 지금 공지가 떠 있고요. 네, 보면은 일구팔일 점 이칠 대 일이고 이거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 한 이천 대 일이면 사천 대 일이겠네요. 비례는 사천 대 일이니까 사천 줄 하셔야지 한 주 더 받는 거고, 어, 균등은 지금 보니까는 지금 일이사 삼오삼 건이죠. 네, 그러면은 지금 이게 절반이 균등 배정이 되잖아요. 절, 아, 절반이 아니라 지금 보면은 일단 오십 퍼센트가 기본인데 여긴 전원 균등이기 때문에 어, 일삼일 이오공, 이게 일삼일, 일삼일 이오공이 되면은 딱 사분의 일이죠. 그러면은 두 주씩, 두 주씩 받고 끝나는데, 만약에 일삼일 이오, 이오공보다 좀 적다. 그럼 이 점 몇이다. 그러면은 세 주씩 균등을 하게 되겠죠. 세 주씩 전원 균등이니까 지금. 네, 그렇게 되면은 비례 숫자가 엄청나게 줄죠. 비례 숫자가 한 절반 이상 줄어들어 버리죠. 그럼 비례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사분의 일이니까 팔천 대 일 정도 되겠네요. 네, 더블 더블 더블이니까 팔천 대 일 맞나요? 네, 수량이 반으로 줄였으니까 이게 두 배로 늘어나겠죠. 사천 대 일에서 팔천 대 일. 네. 참 복잡해요. 네. 저는 다 일단 균등만 다 했고요. 뭐 여기 균등만 했으니까, 네, 저희 가족 계좌 다 넣었으니까 뭐 네 계좌니까 두 개 받으려나요? 제주점은 네 개 받고 지난번에 <laughs> 에스케이 바사 때 사빵도 있어가지고, 네, 뭐 뭐라고 얘기는 못 하겠네요. 네. 이거 이삭은 뭐 균등만 하신 분들은 두 주는 일단 기본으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시까지인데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숫자가 자꾸 시간대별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영상이 찍다가 네 시 십칠 분이 돼버렸습니다. 네, <laughs> 이게 또 늘어났네요. 네. 네, 이공일일 점 공육 대 일. 청약 건수는 십이만 오천 삼백삼십이 건. 네, 십삼만, 십삼만 천이백오십만 안 넘으면 세 주고, 이거 넘어가면은 또 계산이 복잡해지죠. 네, 넘어가면은 일 점 몇 나오면은 뭐 그래도 두 주겠네요. 일단 두 주는 확보한 거고요. 네, 재수 좋으면은 세 주, <laughs> 너무 많이 들어오면은 두 주. 네, 재밌어요. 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좀 이따가 다섯 시 되면은 지금 오후에 최종 경쟁이 다시 한 번 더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장에 있어서 좀 짜증났었는데, 네, 기분 다 푸시고 잊어버리시고, 예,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